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랑 인사하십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록의 계절이라 그러죠. 5월입니다. 비가 오고 난 다음에 해가 나자 산이 얼마나 푸르고 아름다운지 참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5월 첫째 주일이 우리 교회의 설립주일, 창립주일이라고 보통 말하죠. 5월달 그러면 첫째 주가 어린이 주일, 두 번째 주일이 어버이 주일, 세 번째 주일 오늘이 스승의 주일. 오늘이 스승의 주일입니다. 교회력에 의하면 부활절 후 50일 되는 날, 그러면 성림 강림주일, 오순절이라고도 말하고 성림 강림주일이라고도 말합니다. 그죠? 지난주일 또 우리는 10주간 동안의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하고 또 정성을 기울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초청했던 터치데이, 생명 터치데이를 첫 번째로 가졌고, 초청을 해놓고 약속을 했는데 그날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두 번째 날로 초청하는 날을 삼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오래되신 분들은 이렇게 주보를 보면서 지난 주일하고 주보가 똑같네 그러셨을 거예요. 일부러 성경 본문과 설교 위에는 다른 것을 다 똑같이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큰 잔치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구나라는 걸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금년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봄철 농사에 힘들지 않도록 비를 자주 내려주셔서 들판의 모내기가 아주 잘 진행되고 있다 그럽니다. 산천초목은 더 싱그러워졌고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 유혹하는 건 많죠. 그죠? 더군다나 이제 내일 하루 출근하고 나면 그 다음날 또 연이어서 이제 휴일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 사람들의 마음이 세상의 유혹을 받기 쉬운데, 여러분들 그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이렇게 예배당에 나오신 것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사랑 그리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소중한 사람입니다. 우리 이런 찬송 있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반주해 주실 수 있어요? 옆에 사람을 향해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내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멘. 정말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느끼고 그리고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오라고 하는 곳이 참 많죠. 그죠? 저녁이 되면 유흥가에서 또 이렇게 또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을 마시는 곳에서 우리를 부르죠. 그죠? 그런가 하면 이렇게 복잡하고 갈등 많은 세상 속에서 변호사 사무실은 우리를 부르죠. 억울한 일 당했냐? 피해받았느냐? 그러면 문제를 풀어줄 테니까 오라 그래요. 그런가 하면 이제 이 연세가 점점 많아지는 시대, 장수 시대에 와서 병원들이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손짓을 하죠. 그죠? 병 들었냐? 아프냐? 그러면 이제 치료해 줄 테니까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곳곳에 음식점들이 생겨나고 음식점에서 우리들을 초청을 하죠. 그죠? 배고픈 자들이 오라. 그런가 하면 여행시켜 줄 테니까 우리들로 하여금 자꾸만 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런 곳에 갈 때에는 그냥 갈 수가 없고 대가를 지불하고 가야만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쉼을 주겠다라고 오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쉼을 줄 것 같으면서 또 하나의 짐을 거기다가 덧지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진정한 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419장을 지은 쿠싱이라고 하는 사람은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하나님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라고 가사를 썼어요. 밤 깊고 비바람이 불어쳐도, 그죠? 주님께 나오면 참 평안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말씀에서 그 내용을 찾은 사람이고요. 그리고 자기의 삶 속에서 경험, 체험을 통해서 이 가사를 쓸 수 있었죠. 우리가 그 말씀의 근거를 찾아가 올라가 보면 요한복음 14장 27절이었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상황을 아주 짧은 단어에다 담아주었는데 그 내용이 임마누엘입니다. 해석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습니까? 이건 성도들만 아는 거예요. 성도들이 아닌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해요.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데 그걸 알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승리하는 삶이라고 말할 때에 또 하나의 단어가 있어요. 여호와 니시라는 거죠. 그죠? 승리의 깃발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깃발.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임마누엘을 누리는 사람이었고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승리의 삶을 살았다고 말을 하죠. 다윗은 어린 시절에 목동이었어요. 팔 형제 가운데 있는 막내 목동이었어요. 아버지 심부름꾼 잘하고 양을 잘 치는 그런 목동이었어요. 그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형들은 전부 다 전쟁터에 참여해서 전쟁을 했어요. 아마 그때는 전쟁터에 필요한 것들을 가족들이 이렇게 후원을 해야만 됐는가 봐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들이 먹을 것, 그들이 입을 것을 이렇게 동생된 이 다윗에게 갖다 주라고 얘기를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전쟁터로 갔어요. 전쟁터에 다다랐는데 그 옆에서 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블레셋 군대 장관 골리앗이 너희 나라와 나와 나와서 싸울 자가 없느냐? 너희 나라에 나와 싸울 자가 없느냐? 야, 힘들게 군사들 다 동원해서 한꺼번에 싸우지 말고 그냥 대표 한 사람씩만 나와서 싸우자. 그래서 내가 이기면 너희들 항복하고 너희들이 뽑은 그 대표가 이기면 우리가 항복할게. 그러면서 껄껄껄 웃어요. 아마 너희들 가운데는 그렇게 나와서 싸울 만한 장사가 없을걸? 다윗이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에서 불이 붙어요. 아니, 저렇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 두고만 보고 있냐? 그래서 거기 있는 옆에 있는 군인들에게 물어봐요. 이스라엘에 군인이 없습니까? 이스라엘에 용사가 없습니까? 아, 저런 사람 그냥 두고만 볼 겁니까? 내가 나가서 싸워보겠습니다. 형이 그걸 보고서 꾸지람을 하죠. 꾸지람을 하죠. 이놈아, 여기가 장난터인 줄 알아? 가만히 있어. 그래도 자꾸만 소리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사울 왕에게 얘기를 했어요. 사울 왕이 그러면 데려와라. 사울 왕 앞에 갔더니 사울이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키가 그 장군의 절반밖에 안 되는 아주 소년 같아요. 야, 여기가 동네 놀이터인 줄 아니? 이건 전쟁이야. 전쟁은 사느냐 죽느냐 하는 이 큰 전쟁이야. 다윗의 얘기입니다. 왕이요, 나도 압니다. 저 양을 칠 때 이리가 덤벼들고 사자가 덤벼들어서 내 양을 잡아먹습니다. 나는 그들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돌팔매질을 해서 그들을 때려잡았고요. 심지어 양을 물고 가는 그 사자에게 달려가서 그들의 수염을 잡아 당겨서 찢고 그들을 양을 구원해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일이 승리하게 했습니다. 지금 이 전쟁에도 저 골리앗과의 싸움에도 제가 나가겠습니다. 사울이 허락을 합니다. 그럼 나가라. 내 칼을 줄게. 내 옷을 줄게. 사울의 옷을 주고 칼을 줬더니 입으니까 어떻게 돼요? 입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장군의 옷을. 사울도 보통 키가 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것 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벗어 던지고 그는 양치기 할 때 사용했던 물매를 들고 내려갑니다. 평지로 나갑니다. 가면서 개울가에서 조약돌 5개를 주워가지고 나갑니다. 골리앗이 또 한 번 웃으면서 이제 큰 소리를 칩니다. 야, 이 아이를 내보내고 나보고 싸우라고 장난치냐? 그럼 한번 덤벼봐라. 다윗과 이제 마주쳤습니다.
큰 칼, 방패로 무장한 곰같이 덤벼드는 이 골리앗을 피해서 달려갑니다. 피해서 도망갑니다. 멀찌감치 떨어진 상태에서 그는 물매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물매를 돌리더니 그 힘을 다해서 돌을 던지자 어떻게 돼요? 그 골리앗의 이마에 탁 맞고 그냥 골리앗이 푹 쓰러지는 거예요. 다윗이 달려가서 그 장군의 옆구리에서 칼을 뺏어가지고 그의 목을 잘라버리고 승리합니다. 예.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어졌고 그 블레셋은 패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그에게 주어지는 환경 속에서, 그에게 주어지는 사건 속에서 그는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드는 사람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임마누엘을 누리는 사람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렇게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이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건 다윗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이러한 신앙을 가진 모든 사람들의 간증입니다. 여러분들의 간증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모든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부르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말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왜 부르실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 승리를 주시겠다, 우리 삶에 100년밖에 안 사는 이 삶에도 기름 부어 주시겠다고 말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실패한 자도 오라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속에는 죄 지은 자도 오라는 겁니다. 미래가 불확실한 사람도 오라는 겁니다. 몸이 망가지고 병들어 있는 자도 오라는 겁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은 자들도 오라는 겁니다. 외로운 자도, 돈 없는 자도, 가난한 자도 누구든지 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오지 아니할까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를 않아요. 하나님이 왜 부르시는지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오지도 못합니다. 누가복음 14장 16절로 20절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청했습니다. 잔치할 시간이 되어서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다시 한번 초청장을 보냅니다. 오십시오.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졌으니 오십시오. 그랬더니 그들이 사양을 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나는 밭을 샀으니 아무래도 가봐야 되겠어. 나를 용서하라고 하시오. 나는 소를 샀으니 시험해 보러 가야 되니까 나를 용서하도록 하시오. 나는 장가를 들었기 때문에 가지 못하겠어. 왜 오지 않는다고요? 초청받은 그 장소가 무엇인지 어떤 곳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초청하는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셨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은 그들에게 무언가를 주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초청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 때 하나님이 어떤 걸 주실까요? 좋은 것 주시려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좋은 걸까요? 그 사람의 수준에 따라서 그 좋은 것을 달리 생각하겠죠. 어린아이들에겐 좋은 게 뭘까요? 아이스크림? 그냥 단 것? 초등학생들쯤 되면 어떤 걸 달라 그럴까요? 오락하는 기계? 장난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쯤 되면 뭘 달라 그럴까요? 뭐가 좋다 그럴까요? 오락기? 컴퓨터? 성년이 되어진 사람은 어떤 걸 좋아할까요? 어떤 거가 좋은 걸까요? 거주할 만한 좋은 집, 직장. 그러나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에게는 지옥이 아니라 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천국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가려고 준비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까요?
우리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대답을 잘해준다 그랬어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예요. 그 믿음으로 가는 나라예요. 그것 주시려고, 믿음 주시려고, 거듭나게 해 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갈까요? 어떻게 해야? 믿음? 그 믿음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거듭남? 그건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회사에 들어가려면 출입증이 있어야 돼요. 그죠? 천국에 들어가려면 출입증이 있는데 뭐라고요? 믿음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죠? 그 믿음, 거듭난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6장 37절에서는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내게 오는 자에게 만족을 주겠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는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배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도 말씀하기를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서 이 선물을 다 받음으로 풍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에서는 또 이렇게 소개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성령 강림주일. 그죠? 성령 강림주일. 성령 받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성령 받지 못하면 지식은 지식인데 불구하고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3년 반 동안을 같이 다녔어요. 예수님 주시는 음식 같이 먹었고 같이 마셨고 같이 기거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생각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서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해서 다윗 왕국을 재건하는 것이 메시아의 할 일이라고 생각했고, 예수가 그 일을 하면 자기는 그 아래에서 한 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그 생각만 가지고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예수님 돌아가셨어요. 아무 힘도 없는 사람처럼 십자가에 그냥 로마 군병들에게 잡혀가더니 십자가에 그냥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장사 지내졌어요. 사람들이 그냥 실망하고 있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참 스승인 줄 알았는데, 메시아인 줄 알았는데, 우리에게 큰 거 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못 주네. 그분이 돌아가셨대. 아무 이제 소망도 없네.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사흘 되던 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사람들이 더 이상한 거예요. 아니, 세상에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경우도 있나? 사실이야? 믿지 못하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믿지 못하는 그들 속에 나타나셔요. 나타나시고 그들 가운데 또 나타나시고 10번이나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눈이 안 열리는 거예요. 왜 그래요? 성령 받지 못하면 우리는 예배당에 앉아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지 못하며 설교를 들어도 우리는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40일 만에 그들에게 나 이제 너희들에게 다시는 나타나지 않는다. 이제는 내가 성령을 너에게 줄 거야. 그러면서 너희들이 이 약속을 믿고 기도해라 약속했어요. 이젠 예수님이 나타나지도 않네요. 그러나 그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120명의 형제들이 같이 모여서 기도해서 하루를 기도하고 이틀을 기도하고 3일을 기도하고 9일을 기도하고 10일째 되던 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늘로부터 불같은 성령이 그들의 각 사람 속에 임하는 거예요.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머리 위에 성령 주심을 바라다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린 사람만 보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신 사실이 눈이 열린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치료받은 사람만 느끼는 거예요. 그들은 다 보았습니다. 다 느꼈습니다. 다 살아났습니다. 요엘서에서 약속한 것처럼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으로 깨달아 알게 되어졌어요. 아니요, 그들의 눈에는 보였다니까요. 그리고 그들은 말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들이 가르치는 자가 될 수 있었고 스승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 스승의 주일입니다. 가르치는 일을 하는 여러분, 교사로 구역장으로, 각 파트에서 부장님으로 수고하는데, 여러분 속에 이 생명이, 여러분 속에 이 확신이 있어야만 기도할 수 있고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고 그 생명을 전하는 자가 되어줄 수 있고 다음 세대를 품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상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앞에 서 있는 내가 행동하는 대로 저들은 따라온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생명을 가진 자라면 저들은 예수 생명을 가진 자로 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지 못하면 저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원망과 불평과 그 속에서 살아간다면 저들도 원망과 불평 속으로 우리가 이끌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스승의 모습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르치는 자의 역할은 중요한 거예요. 먼저 우리 속에 예수 생명으로 충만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사도행전 16장 30절에서 감옥의 간수가 그들이 베드로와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서 찬송할 때에 찬송하고 기도하던 결과로 옥문이 흔들리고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려졌을 때에 그들 앞에 달려와서 한 말이에요. 우리가 어찌할꼬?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된 내가 예수 생명을 가져야 내 자녀들이 예수 생명을 가지게 됩니다. 내가 예수 생명 가진 자다운 평강을 누려야 내 자녀들이 그 평강을 누리는 자가 됩니다. 내가 천국문을 들어가는 자가 될 때에 내 자녀들이 천국문에 들어가는 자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한번 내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가 나처럼 예수 믿어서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내 자녀가 나처럼 예수 믿어서 예수 생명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까? 내 속에 예수 생명이 있는가 없는가 점검해 보시고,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제자들처럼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속에 임마누엘의 확신이 충만되어지고 하나님의 관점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가치관이 보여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 확실히 믿어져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우리 이 시간에 회개하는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눈이 열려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감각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 생명을 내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을 목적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을 누리게 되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감사하는 삶, 소망의 삶, 인내의 삶, 사랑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늘 결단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그러나 기회를 놓쳐버리면 실패하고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기회는 사람을 성공케 하기도 하고 실패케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기회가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 기회인 줄 알고 그 기회를 꼭 붙잡고 신앙생활에 새 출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